반갑습니다. 부동산 로그북 대구 강남부동산입니다. 이번에는 대략 이천 평 정도 되는 소류지 바로 위쪽에 위치한 경매 물건 안내 영상입니다. 본매각 사건에 물건번호 세 개가 붙어있는 매각 물건으로 그 중에 물건번호 이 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두류동에 있는 사무실에서 출발해서 군위아이씨 막 내려서 군위읍 바로 인근이라 진입도로도 안내 드릴 겸 여기서부터 안내 드려봅니다. 초행길이지만 도착하면 성격 좋은 댕댕이가 반기는 곳이니 같이 가 보실게요. 군위읍에서는 북측으로 보시는 시멘트 포장길을 따라 삼사백 미터 따라가면 막다른 곳에 위치한 매각 물건이 되겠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다소 외진 곳이지만 부동산을 하다 보니 또 이런 물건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두류동 출발해서 여기까지 정속주행으로 사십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 물건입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건축해서 식당으로 이용하던 곳이지만 지금은 영업을 하지 않고 있는 빈 건물입니다. 물건번호 삼 번에 거주하시는 분이 키우는 댕댕이로 보이는데요. 완전 주인같이 반기는 녀석이 물건 둘러보는 내내 에스코트하면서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건물 주위 둘러보기 전에 사건 내역부터 살펴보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번호 이공이사 타경 삼백구십사 번의 물건번호 이 번입니다. 소재지 대구광역시 군위군 군위읍 정리 구십일 번지 소재입니다. 토지 면적은 백구십오 평이고 현재 지목 변경을 하지 않은 상태로 지목은 논답입니다. 지목 변경 신청 시 비용이 추가되는 물건이고 건물 면적은 삼십사 평으로 단층 경량 철골조 구조로 매각 제외 보일러실, 창고 등은 대략 사 평 정도 추가로 되는 물건입니다. 농협 근저당권 실행에 따른 임의경매 물건으로 감정가 일억 칠천삼백만 원대에서 현재 일 회차 예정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이런 물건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기회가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매각 물건 주위 댕댕이 에스코트 받으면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멘트 포장된 곳이 첨부 지적도에서 알 수 있듯이 밑쪽에 구거 상태를 포장해서 현재 이용하고 있습니다. 매각 물건이 백구십오 평이지만 이쪽 부분 사용상 이점이 있는 물건이 되겠네요. 전체 평수로는 추가로 많이 면적이 넓어지겠습니다. 동측으로 산이 그렇게 높은 곳이 아니어서 방문했을 때 구거에 물은 흐르지 않은 곳입니다. 보시는 곳 식당 영업할 때 냉동창고로 이용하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타인 토지에 설치한 시설이라 감정평가 제외된 곳으로 토구령으로 전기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본매각 물건 상속받기 전에는 당초 군위군 이천십구 년 와곡지 쉼터 맛집으로 선정된 곳이었네요. 멀쩡한 집기들이 방치된 것도 아깝기는 합니다. 토지 모양이 동측으로 길쭉한 형태로 보시는 곳은 예전에 골프 연습용으로 사용하던 흔적이 보이고 이쪽이 아주 평평해서 꽤 쓸모가 있는 곳으로 보입니다. 매각 물건 동쪽에서 바라본 전경인데요. 건물 주위 시멘트 포장을 다해서 이용상 불편함은 덜할 것으로 보이고 건물에서는 이쪽을 주방으로 사용하던 곳입니다. 취사는 엘피지 가스고 그리고 옆쪽으로 보일러실로 기름 보일러 난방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방치된 업소용 냉장고 그리고 옆쪽으로 시래기는 아니고 우거지로 보이는데요. 한동안 방치된 건물이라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우측에 보이는 펜스는 타인 임야 경계에 펜스를 설치한 것으로 보이는데 이 부분 설치 비용은 아낄 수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건물 동측에 열려있는 창문 너머로 보이는 내부가 생각보다 넓게 빠진 것 같습니다. 내부 큰 쓰레기보다는 집기로 조금 방치된 느낌은 있습니다. 창고하고 소소한 것 정리하면 깔끔해질 듯 하네요. 좌측에 주방이고 먼 쪽을 실내로 사용하던 것으로 보이네요. 방으로 꾸며서 주택으로 이용해도 되겠습니다. 보시는 앞쪽, 이쪽이 서쪽이지요. 데크는 그럭저럭 도색 작업 정도 하면 쓸만하겠고 종화조 묻은 곳도 보이고 옆쪽으로 좋은 계절이라 장미꽃도 활짝 핀 것도 눈에 들어옵니다. 출입문이 열려 있어서 잠시 둘러보면요. 업소용 냉장고와 일부 집기 그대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 실내에서 봤을 때 서향이지만 전망은 보시는 바와 같이 탁 트여서 시선 가는 곳 경치는 꽤 좋은 곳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마당도 자갈을 깔아 놓아서 그런지 방치된 것 치고는 잡초가 많지 않네요. 건물 외관을 둘러봐도 연식이 있어서 특별히 손볼 것은 눈에 안 띄는 것 같아서 전체적으로 컨디션은 좋아 보입니다. 아직까지 댕댕이가 옆에서 친한 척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등기부 등본 살펴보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은 물건번호 삼 번에 매각 제외된 물건에 전입신고한 임차인이 있고 이천십칠 년 칠월 육일 설정된 농협 근저당권자가 경매 신청 채권자이고 말소 기준 등기가 되겠습니다. 등기부상 특별히 인수되는 권리는 없는 물건이지만 물건번호 일 번과 삼 번은 유찰이 제법 되지 싶어서 경매사건 종결까지는 기간이 제법 오래 걸릴 것으로 예상되는 물건입니다. 마당에 몽돌까지는 아니어도 자연자갈을 덮어놓아서 잡초 제거하고 조금만 관리하면 한결 이쁜 건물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소일거리로 바로 앞쪽에 아담한 소류지에서 한적하니 낚시도 즐길 수 있는 이점이 있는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서 매각 물건 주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서측 정면으로 대략 육칠백 미터 거리에 중앙고속도로가 있어서 바람 방향에 따라서 민감하신 분들은 약간의 차량 통행 소음이 있을 수 있겠고, 남측으로 차량 삼 분 거리에 군위읍이 소재해 있어서 생활 편의시설 이용은 불편함 없는 위치에 있는 매각 물건입니다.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대구 군위에 위치한 경매 물건 안내 영상이었습니다. 주의 실거래가 가격은 관련 앱과 감정평가서를 참고하시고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참고하시면 입찰가 산정에 도움이 되지 싶습니다. 다음에 다른 부동산 물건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로그북 강남부동산이었습니다.